안녕하세요. 방송하는 순민입니다. 이번 영상은 요즘 뜨거운 로드나인 과금 BM 요소 리스트 정리 영상입니다. 지금부터 한번 같이 과금 요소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삭제된 패키지. 주간 시간의 조각 패키지라는 서버당 2회씩 구매할 수 있는 33,000원짜리 패키지가 이제 시간의 조각과 다이아를 지급하는데, 희귀등급 아이템 파밍 전부터 보다 빠른 성장을 위해서 준비한 상품이었는데, 시간의 조각이라는 아이템이 이제 게임 내 다양한 성장 콘텐츠 재료로 활용하는 재화라고 합니다. 던전 파밍이나 희귀등급 이상 아이템 분해 등 플레이를 통해서 게임 내 소모성 재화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이제 판매 상품에서 제외가 됐고요. 두 번째, 재화 300다이아는 3,000원, 500다이아는 5,500원, 1,000다이아는 11,000원, 3,000다이아는 33,000원, 5,000다이아는 55,000원, 10만 다이아는 110,000원, 1,000다이아 1.1로 판매하는 것 같아요. 세 번째, 패키지 종류 및 가격 3-1 주간 아바타 소환 패키지 55,000원, 다이아와 아바타 소환권 구성이고요. 격주 2회만 구매 가능 상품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3-2 로드나인 배틀패스 시즌1 서버당 1회고 한 달 패키지고 33,000원입니다. 아바타 소환권, 성장 재료 등 다양한 상품이 있습니다. 지금 스크린샷 찍은 화면에 보면은 여러가지 상품들이 있어요. 3-3 탈것 서버당 1회 구매 가능하고 3,000 다이아입니다. 다이아로 확정 구매입니다. 확률이 없습니다. 3-4 탈것 장비, 이제 마갑, 편자, 안장 총 3가지 별도로 구매 가능하고요. 각 장비당 1,500 다이아, 3가지를 다 사면 4,500 다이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네 번째, 골드상점. 화면에 보시면 여러가지가 있는데 아바타 소환권이고 무기 강화석, 방어구 강화석, 이제 이런 것들 중에서 이제 서버당 매일 구매가 가능한데, 아바타 소환권은 이제 매일 1회씩 1단계부터 4단계까지 총 4가지를 구매할 수 있고요. 무기하고 방어구 강화석은 서버당 매일 10회씩 1단계, 2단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탈것 장비 선택 상자라고 해서 서버당 매일 2회씩 구매 가능한데, 이걸로 구매할 수도 있지만 인게임 내에서 이거를 탈것하고 탈것 장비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게임 플레이를 통해서 노력으로 획득 가능하도록 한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소모품. 자, 흔한 거죠. 외형 변경권. 캐릭터당 매일 1회 2200 다이아, 캐릭터 슬롯 확장권 서버당 3회 500 다이아, 운명의 장신구 재련석 80 다이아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신구 세부 옵션을 조정 가능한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어둠의 숲, 타락한 미궁, 조각의 숲, 이 충전권은 이제 서버당 매일 1회씩 300 다이아로 각각 구매 가능하고요. 어둠의 숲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강화석을 수급하고, 타락한 미궁 같은 경우에는 골드와 재련석을 수급하고, 조각의 숲 같은 경우에는 시간의 조각을 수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마일리지. 마일리지 같은 경우에 이제 시간의 조각 350 마일리지. 근데 이 시간의 조각으로 시간의 조각과 골드, 강화석, 재련선 등 이런 것들을 구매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순수한 무기 강화석 이제 300 마일리지, 순수한 방어구 강화석 150 마일리지, 희귀장신구 강화석이 이제 300 마일리지, 그다음 화려한 전리품 이게 40 마일리지, 특수장비 재련석 200 마일리지입니다. 일곱 번째, 한 달 예상 최소 가금 가격. 이제 위에서 설명한 거에서 필수 구매할 거로 보이는 거는 배틀패스 이제 33,000원, 그 다음에 탈것 3,000 다이아, 탈것 장비 각 해가지고 3개 합쳐서 1,500이니까 4,500 다이아, 주간 아바타 패키지 소환 이제 격주 2회니까 한 달 두 번 구매한다 그래서 11만원. 이거 이제 전부 다 합치면은 현찰로 들어가는 게 13만 3천원이고 다이아는 7,500 다이아인데 대략 한 88,000원. 이걸 다 합쳐가지고 한 22만 1,000원 정도 들어갑니다. 일단 이 정도까지만 하고 한 달, 두 달 뭐 게임 해보고 그 나머지를 결정하셔도 늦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